효종대왕릉은 경기도 여주시 능서면 왕대리에 있는 조선 제17대 효종과 인선왕후 장씨의 능이다. 효종의 능은 1659년 현종 즉위 구리시에 있는 동구릉 자리에 병풍석을 갖추어 조영하였는데 석물에 틈이 생겨 빗물에 스며들 염려가 있다 하여 1673년 이곳에 옮겨졌다. 또 효종의 능을 이장한 다음 해인 1674년 인선왕후가 사망하여 왕릉 앞에 비능을 써서 앞뒤로 나란히 쌍릉을 이루어 조선 최초의 동원 상하릉으로 모셨다. 인선왕후릉과 효정릉이 앞뒤로 나란히 쌍릉을 이루고 있는데 뒤에 있는 효정릉은 앞에 있는 인선왕후릉과 달리 곡장을 두르고 있다. 1970년 5월 26일 사적 제195호로 지정되었다. 같은 능역 안에 있는 세종의 능인 영릉과 함께 동일 사적으로 지정되었고 세종대왕 유적관리소에서 관리한다.